안녕하세요. SumerTV입니다. 여기 사고 수리했는데요. 꿀팁 알려드릴게요. 인터넷에서 이런 거 차에 맞는 스프레이랑 이 투명 스프레이가 있어요. 이 두 개를 구입을 하세요. 그리고 다이소에 이런 게 있거든요. 그 이 열풍기 같은 게 있어야 돼요. 열로 이렇게 빨리 말려주는 그런 게 공구가 일단 필요하고요. 이거는 저거예요. 기존에 그 피피에프 필름이 떠서 이런 거고요. 이 일단은 사포로 긁어낸 다음에 사포로 긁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한 두세 번, 한 다섯 번 정도 조금 조금씩 뿌려주고 말려주고 뿌려주고 말려주고 한 다음에 마지막에 투명 클리어로 뿌려주고 피피에프를 이때 붙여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단돈 삼만 원이면 해결됩니다.